Busy now? Busy?
Yeah.
So okay. I don't <laughs> interrupt you. Okay, be okay. 바쁘대. <laughs> 까였어요. <laughs> 까였다고요. Yes, please. 음악 들려요? 어지러워. 커피 마셨더니 어지러워. 저는 지금 LA 베니스 비치 근처에 있는 인텔리겐시아 커피에 왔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텀블러랑 이런 거 커피 부심이 있는 곳인데 이름이 펠로우네. 사고 싶은 게 많네요. machine도 있고, 근데 뭐 이런 건 갖고 가기가 어려워서. 오늘은 저녁에 LA 다저스 경기를 볼 건데 그 가기 전에 여기서 실컷 놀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 보면 인텔리겐시아, 간판에 인텔리겐시아가 써 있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핫플이기도 하지만 젊은 친구들이 많네요. 핑크 dripper 예쁘네요. 종이접기 스타일로 dripper가 나왔어요. 특이하죠. 일단 여기는 커피 바가 정말 창고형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장식들이 아주 단순하면서 젊은 친구들이 우리 스벅 가서 즐기듯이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노트북을 갖고 와서 시간을 보내는 거로 봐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카페가 맞습니다. 바에도 사람들이 쭉 앉아 있습니다. 여기서 오래 있기는 그렇게 좀 좋을 것 같진 않으나 한번 그래도 커피를 주문하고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oat milk, almond milk, 우유 종류도 다 다양하게 사용해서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메뉴판에 보면은 brewed coffee, barista choice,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마키아토, cortado, 카푸치노, flat white, 라떼, 모카 다 있습니다. Signature drinks 중에 아베나 라테가 있는데 요거 한번 마셔볼까 합니다. 에스프레소를 샷을 4개나 해가지고 만든 또 달달한 커피가 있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우리가 뭐 즐겨 자주 먹는 티 종류들이 있습니다.
같이 함께 빵과 먹을 수 있는 도넛도 있고 간단한 식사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텔리겐시아 커피 시그니처 라떼인 메뉴를 한번 시켜봤는데 이게 아베나 라떼입니다. 여기에는 oat milk를 하고 그 다음에 아주 약간 spicy하게 오렌지를 깎아서 넣고 생강과 바닐라, 시나몬 그리고 카이엔 크림을 넣었어요. 그래서 되게 독특하게 다양한 향신료와 오트밀을 통해서 라떼를 만들었는데 되게 강하지 않고 소프트하게 잘 넘어갑니다. 단 저는 이제 단 거는 싫은데 약간 단맛이 가미돼서 오히려 그냥 젊은 친구들이 거부감 없이 먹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조합을 아주 blending을 밸런스 맞게 아주 잘하는 게 특징입니다. 가격도 7불이라 싸지 않습니다. 제가 제 기호와 상관없이 시그니처 메뉴는 이제 가는 카페마다 주문해서 먹는 편인데 요거는 진짜 강추할 수 있는 맛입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생강향과 오렌지향, 시나몬향이 사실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절묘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주 연구를 많이 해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커피는 맛으로도 즐기는 거지만 향, 아주 미세한 향이 주는 그 기분이 있어요. 그 향 때문에 더 이렇게 행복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맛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아주 잘 구현해낸 그런 시그니처 라떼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도 아마 이런 것들이 도입되면 젊은 친구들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왜 여기가 힙스터들의 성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여보. 마셔봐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 생강과 커피가 어울릴 거라고 생각 안 하는데 생강이 정말 아주 강하지 않으면서 향이 좋죠. 생강향이. 저는 반드시 라떼 종류를 먹고 나면 입가심으로 straight한 이거 single origin으로 된 커피를 마시길 원합니다. 이 드립 커피는 seasonal, 여기서 지금 한시적으로 만든 seasonal 커피를 하고 있습니다. 바쁘니까 드립을 3개를 딱 해놓고 계속 추출하고 있어요. Shaking해서 커피랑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요.
Are you filming for a magazine?
I'm just starting a YouTuber. I travel here from South Korea. So now I am recording and interviewing somebody about coffee. Why do you choose this Intelligentsia normally?
Convenience.
Uh-huh.
It's a good location. It's near the beach.
Uh-huh, right, okay.
Also, we're gluten free, and so they have different options for foods.
Mm-hmm.
So, like our nutrition, they cater to that, so we can eat certain things.
Uh-huh. Uh-huh.
And they have really good quality products. Like
Yeah, quality is very important thing. What kind of coffee do you like? What do you prefer?
Chai.
Chai. Ah, you like chai. It's me.
Ah, perfect.
<laughs> So subscribe, please.
Yeah. Coffee Nomadic Kid.
Coffee Nomad Gil. Go for it.
Go for it.
Thank you very much. Excellent. Okay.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젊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카페에 가서 물론 사람을 만나고 수다도 떨지만 여기 젊은이들과 이 음악과 맛있는 커피와 함께 1시간을 머물든 2시간을 머물든 제가 에너지를 받고 젊어지는 그런 마음으로 와 있습니다. 여기 강추해요. Oh, wonderful. Wow. Jesus Christ. No.
I'm not going to say right or wrong.
You're not artist? No? Manager, 아하. 아, 요한 앤더슨. 아하. Yeah. 제가 LA 와서 두 번이나 인텔리겐시아 지점들을 갔는데요. 인텔리겐시아 본사는 참고로 시카고 동부에 있습니다. 거리 이름이 알람브라. 자스민이나 그런 종류 같은데 향이 자스민 같아. 저거 엄청나 지금 향수처럼. 무궁화과잖아. 여기 예쁘죠?
색깔이 근데
무궁화 이 색깔이 되게 원래 다양한 하얀 무궁화도 있고. 나 이런 집 예쁘다. 바닷가에 이런 집에 살면 좋겠어.
나중에 여행은 그렇고 진짜 한 달 살아보기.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 한 달 살기를 선택해서.
여행은 한계가 있어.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음악까지 틀어주는데 자동으로 얘가? 여보, 내 폰이 음악을 틀어줬어. 아, 여기가 내 집이라면 좋겠네. 여기서 산다면 더 좋겠네. 베니스 비치 부근에 살고 싶은 꿈 이루어질까요? 밥을 먹어야 돼. 문화 갔다가 밥을 먹고 저쪽으로 가래. 저쪽. 일로 건너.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사진도 찍고. 밖에서 먹지 뭐. 더워? 좀 괜찮지 정도.
아니야, 괜찮아.
그늘지만.
내가 좋아하는 연어와 아보카도와 와사비를 우리가 홍화삼합 먹듯이 딱 어울리는 삼합입니다. 투성기밖에 <laughs> 없어요. 우리는 다이어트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코끼리도 풀 먹고 살쪄요.
우회전입니다.
좋아, 베니스 비치 와서 beach를 봐야지. 와, 바다다. 맨발 걷기 해야 되네, 여기. 미국은 뭐니 뭐니 해도 캘리포니아는 beach죠. 제가 베니스 비치는 처음 왔어요. 빨리 와요, 비 젖. 에이, 그 잠깐 타이밍에 신발 젖어. 신발 사러 갑시다. 신발이 젖었어.
어, 그거 좋겠다. 샌드위치보다.
식어도 그냥 이거 먹어?
응, 식어도.
빨리 와요. 또 타는데? 사람들이 이거 타. 오늘은 save money. 이거 맛있다.
<laughs> 와. <laughs>
오타니 화이팅! 커피 마시러 왔다가 오타니 화이팅을 외칩니다. 내가 온 걸 아는군. 내가 온 걸 아는군. 이거 멋있다. How much is this shirt?
좋아요. 멋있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 가서 발병난다. <laughs>
You don't need to.